응.
어, 오빠, 이 집에 뭐야?
응. 아. 아, 이제 윤극영 가옥. 아, 이분이 이분이 요 설날 반달 따오기 고기 고기잡이 고드름.
음,
어, 이거 진짜 유명한 동요야.
음,
어? 웬만한 사람 다 알아. 한국 사람 다 알아.
어.
특히 반달. 어, 이 노래 만든 사람이야. 이게 보통 나 초등학교 때 쎄쎄쎄 쎄쎄쎄 알아?
세세, 세세세, 조강, 조강, 조, 물!
어, 쎄쎄. <laughs> 어, 그거 맞아.
<laughs> 나강, 도르이, 우.
야광 도깨비 뿔. <laughs> 어, 그 <laughs> 야광 도깨비처럼 쎄쎄쎄 하는 게 있어.
<laughs> 음.
이 사람이 여기 살았어. 안녕하세요.
들어오셔서 보셔도 네네, 사진 좀 찍으시죠.
아, 들어와서 봐도 돼요? 아, 괜찮아요? 어, 또 맡아 들어가 보자.
네.
이렇게 막 예약 없이 막 아무 때나 와도 되는 거예요? 어.
음, 이거는 이제 유족이 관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서울시에서 이제 유족에게 이거를 이제 구입을 하신 거죠.
아, 아, 네. 아, 지금, 아, 서울에서 구입해서,
서울시에서 구입해서 미래유산 일 호로 등록이 돼 있어요.
네.
어, 저희 집 바로 옆에 살거든요. 어, <laughs> 여기 살아 계실 때 제가 살, 살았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laughs> 꼬- 꼬맹이 때, 꼬맹이 때.
할아버지도 보셨어요? 요 까치까치 설날이 스물한 살 때 만드신 일 호 곡이에요.
아, 까치설날도 이분이시구나.
네. 기차길려 오막살이, 뭐 따오기, 고기잡이 이런 거 다 선생님 만드셨고요.
아, 아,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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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노래도 선생님 만드셨어요.
아, 진짜요?
예, 언제?
아, 그래서 이 집을 이렇게 해놓은 거구나. 야, 맞아. 옛날에는 이런 종이에다 막 썼었어.
진짜요.
맞아. 아,
오랜만이에요.
아니 우리 우리 이웃에 이렇게 미인 미남
아, 저희 제 아내, 제 아내인데 외국 사람이에요.
<laughs> 외국 사람이에요.
베트남 사람이고, 예,
아, 그래요?
베트남 사람, 네.
한국 온 지 이제 두 달밖에 안 됐어요.
음.
여기 이 집 뭐냐고 물어봐서 한국말 잘 못해요.
한국말 잘하네.
아, 잘못했어.
아, 지금, 지금 공부 중이에요, 열심히. <laughs> 지금 공부 중.
<laughs> 잘, 잘못해요.
어. <laughs> 어.
아, 너무 예쁘셔.
<laughs> 네.
<laughs> 근데 베트남 그쪽에서 오신 분 같지가 않고 러시아 쪽에서 오신 분 같지.
네. 아, 러시아?
아,
아, 러시아.
인물이 인물이 너무 좋으셔.
아, 이제 러시아 사람이라고 해, 그냥.
여기 여기 이쪽으로.
어차피 한국말 못하는데 러시아 사람이라고 해. <laughs>
이름이 뭐예요?
덤.
덤, 덤.
다오덤.
네.
네, 나티 덤.
<laughs>
발음하기가 힘드네요.
어.
하오 덤.
다오덤, 다오덤이라고 부르면 돼요?
네. 네, 네, 네.
덤, 덤이라고, 덤.
다오덤, 덤,
네.
덤.
다오덤.
네.
여기 옆에다가 써놓으세요.
네, 네, 네.
아니, 밑에다 써주셔.
네.
다오덤, 다오디덤.
다오티 덤. 어, 쓸 수, 쓸 수 있지, 한글로.
그, 드, 드, 아, 아오? 이거? 아, 이거.
너 이름, 이름을 쓸 줄 알아야지.
아유, 구했어.
내가 쓸게. 어. 너 오늘 이거 백 번 쓰고 자.
아니, 다,
이름 백 번 써. D, 덤.
나, 네, 네, 네.
아, 다오티덤,
네.
네, 네.
다오티덤.
네, 아, 너무 오늘 설명 감사합니다.
아, 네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네. 놀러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오세요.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가자.
네.
Mà anh nghĩ một bà hoàng ông của em là người Russia cũng được.
응, 응.
<laughs> 오랜만에.
어, chắc chắn.
<laughs> 오랜만에.
Chắc chắn được.
Tại sao?
Với em mắt giống như một chút.
<laughs> Người Russia?
Ờ, mặt to.
Mắt to.
Ờ, hốc.
Mũi cáo.
Ờ, mũi cao.
<laughs> Răng đỏ.
<laughs>
<laughs> 오빠, 이거.
아, 왜? <laughs>
어? 어, 반짝 반짝. 빨리 반짝 반짝. 빨리 반짝.
아, 이거 신호등이 파란불이면 이게 파란불로 바뀌고 빨간불일 땐 이게 빨간불로 바뀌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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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이거는 내가 알기로는 시각장애인 분들, 아, 컴닌더.
아, không nhìn được.
그리고 이게 지팡이로 딱딱딱딱 집으면 가거든?
아. 아.
그래서 그분들은 이 지팡이로 치면 아신대. 어, 여기가 이제 횡단보도 앞이구나.
아.
어, 그래서 이제 횡단보도 건널 때, 어, 여기 따라 건너는 거야.
어. 어.
떠마 여기서 뭐 먹을까?
아, 뭐 먹어요. 아, 배고파요.
잠깐만. 여기 순대 있나? 사장님 여기 순대 있어요?
네, 있어요.
아, 잠깐만, 순대 있네.
<laughs> 어.
어.
분식집에 순대 없이 어떻게 장사해요?
<laughs> 그러니까. 네. 어, 그러면 뭐 먹을래?
순대, 떡 다 먹어요.
응. <laughs> 아, 우리 그러면 순대 일 인분이랑 떡볶이 일 인분이랑 오뎅 먹고 싶어?
<laughs> 오뎅. 어.
오뎅 하나랑 김밥 안 먹어?
안 먹어요.
김밥 하나 먹자.
아.
어, 김밥도 하나 주세요.
아.
아, 그래. 이, 이 색깔이야. 내가 초등학교 때 먹던.
순대는 간만 줘요? 다른 고파 이런 거 안
안.
아, 아니, 다 주세요. 다 섞어서.
내가 다 섞어요?
네네, 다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김밥도 한 줄.
네, 여기서 먹자.
여기서
어. 와, 이거 얼마만이냐. 학교 앞 떡볶이. 매워?
조금 매워요.
먹어보자.
음. Tóc ở đây mềm, không cứng.
음.
À, tóc ở đây mềm.
그지? 쫄깃쫄깃하다, 그지?
Ừ.
왜냐면 이거 밀가루 떡이라 그래.
Cái lúc.
밀가루. 응.
Ừ, cái lúc.
어, 우리가 여태까지 먹은 떡은 쌀떡이야.
Ừ. <laughs>
응. 먹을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저는 이주초등학교 오 학년 아!
<laughs> 어, 안녕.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
아, 귀엽네.
어, 자전거 이뻐요. 자전거 색깔
<laughs> 아, 이거야.
어,
아, 유튜브? 아, 유튜브. <laughs> 아, 유튜브. 아, 떠미티비.
<laughs>
아,
Ở Việt Nam trời thời tiết lạnh, ăn sundae và uống rượu là số một.
음. 아, 같아요.
<laughs>
음.
음. 괜찮네.
어? 그지?
음, 순대.
베트남 순대랑 좀 다르지? 똑같아?
아, 네, 네.
어, 좀 달라.
다르네.
응.
오빠, lúc trước anh nổi tiếng ở trường không?
어?
Tiếng ở trường không?
Không.
Nổi tiếng ở lớp không?
Không.
Chứ?
어.
Anh là người thường à?
어.
이거.
왜?
<laughs> Khi em đi học, tất cả người biết em. Anh biết tại sao?
Tại sao?
Vì em nói to. <laughs> Ờ, và vì hả?
<laughs>
Vì <laughs>
Không phải vì đẹp?
ờ, không.
<laughs>
À, lúc trước lúc trước cô Hằng, nè cô Hằng, 나는 어?
어, 어, 어.
Miss Miss <laughs> à không, Miss Phong Hải.
미스 Lào Cai? <laughs> 어,
<laughs> Ừ. Ồ,
과일 사갈래?
cái này là gì? Cua
가격.
가격 가격 다 있어요.
어, 어, 어,
Ờ, ở Việt Nam cái này không có. Việt Nam 없어. Cái này là manual.
어,
Mà nếu biết là anh là người nước ngoài, 이만 원 괜찮아.
어. <laughs> 아, 진짜?
진짜요. Ờ, em là người miền Bắc đúng không?
어,
Sau đó khi đến Hồ Chí Minh em nói miền Bắc.
어, 어.
Ờ, cái này đắt hơn được.
아, 태야.
진짜.
아, 부르는 게 값인 거지.
Ờ, đắt. Ờ. <laughs>
어,
Hoa này giống ở nhà em.
어, 그래?
Ừ.
베트남에?
Ừ.
어, 그러네.
Nhà em ở ở ở ngoài đường ấy chắc chắn nhiều đúng không?
맞아, 맞아, 맞아. 어.
Ừ. Ồ mà đây chắc chắn có. <laughs> Em phải chụp ảnh để gửi cho mẹ.
<laughs>
<laughs> Mẹ em chắc chắn thích. Sau đó hỏi, ồ, to nhỉ? <laughs> To thế.
어. 떠마, 너 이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 알아?
Ừ? 몰라.
이 나무가 우리 아버지가 나 태어났을 때 심은 나무야.
응. 응. 오.
나랑 나이가 똑같아.
오, 진짜?
어.
Cái này bây giờ bốn mươi tuổi.
아마 더 됐겠지. 그 작은 나무, 작을 때 산 거니까.
Ừ.
아, 여기 심었을 때가 이제 나 태어났을 때.
Ừ. Mà em trông có vẻ gầy.
<laughs> 그러니까.
<laughs> Mà oppa có vẻ béo.
어.
<laughs> Ừ.
어.
Em nghe nói ở Jeju nếu ở đây là con trai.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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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úng rồi.
Đúng không?
Ờ, vì Jeju-do cũng có con trai nhiều.
Ờ.
Ờ, nên muốn sinh con trai.
Ừ.
Ừ.
Anh nói thật đi, trước khi sinh Sungmin anh anh đến đây sau đó sờ đây nhiều đúng không?
<laughs> Không, không, anh muốn sinh con gái.
<laughs> Sau đó có con trai. <laughs> À, 진짜요?
À, thật là anh không quan tâm con, con gái con trai mà nếu chọn, ờ, anh muốn sinh con gái.
Ừ. Ờ. Sao chị thấy bảo?
승민아! 이승민! 아, 승민아! 뭐 하고 있었어?
내가
아, 장난감 놀이 했었어? 아, 승민 뭐 먹었어? 뭐 먹었어?
고구마
고구마 먹었어? 그래, 좀만 쉬다가 이따 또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게.
한다.
<laughs>
승민아, 어, 승민아, 파, 파치 바꿔요?
어, 바지, 어, 바지 갈아입었어?
왜요?
그 화장실 갔다가, 그지?
아니야.
아, 윙가했어? 어, 진짜?
응, 많이
<laughs> 아, 진짜? 잘했어.
많이 있어?
<laughs> 잘했어.
조금 있어, 많이 있어.
어, 그만큼 했어? 많이 했네.
은우는
응.
엄마 화났어?
지금 아빠 은우는 승민도 응아 길어 이렇게 길어
응. 뭐야, 엄마? 승민이?
<laughs> 잘했어. 예, 예.
했어요.
<laughs> 그래.